안녕하세요. 춤새락의 송춤새입니다. 어, 오늘은 아침 일찍부터 기차 타고 이동하려고 해요. 그래서 지금 기차가 들어오고 있네요. 오늘은 천안에서 인생나눔교실 제가 오늘 최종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진행하는 날이에요. 자, 기차를 타러 빨리 가야겠습니다. 창가에 비친 아침 모습이 되게 이쁘네요. 아, 기차를 탔습니다. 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좋은 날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천안으로 갑니다. 감사합니다. 춤새락의 송춤새였습니다.